사장님, 이 바이크는 뭐예요?
이건 에프엑스알 포라는 모델이야.
에프엑스알 포요?
어.
사장님 이거 노란색 도색하신 거예요?
아니야, 원래 순정 색깔.
원래 순정 색깔이?
어.
와, 뭔가 할리 느낌은 안 나는데 되게 귀엽게 나왔네요.
이게 제일 마지막에 나온 에볼루션인데, 에볼루션.
아, 이게 그거 아니에요? 할리가 나 이제 어 이거 이제 마지막 카브 에보 엔진 생산하고 이제 더 이상 에보 엔진 생산 안 하겠다. 그리고 계약서 쓰고서 이게 마지막 그 모델이죠.
음. 그렇지. 저기 보면은 저게 육백 대 생산한 거.
저기 육백 대요?
예, 전 세계 육백 대 생산한 거고.
저것도 에프엑스알 포예요?
에프엑스알 쓰리.
에프엑스알 쓰리?
예, 이게 제일 마지막에 나온 포.
이게 에프엑스알 포?
어.
이거는 전세계 몇 대예요?
이건 전 세계 삼백 대.
전세계 삼백 대요?
음.
근데 그게 여기 일산에 있는 거예요?
일산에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건
이건 순, 순정 그 자체가 더 값어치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렇지.
이천 년식이면은.
어. 여기서 너무 변형을 하면 값어치가 많이 떨어지지.
그러니까 할리는 원래 커스텀을 해야 더 뭐 간지고 멋스럽고 이제 자기만의 개성이 있는데, 또 이렇게 이제 기념비적인 모델은 커스텀을 안 하고 순정 상태로가.
그렇지.
그럼 작업하신 거 아예 없는 거예요?
아니, 거울 있지.
아, 거울요? 거, 거울은 왜?
아니, 나를 쳐다봐야 되니까.
아, 자기를 쳐다보려고.
어.
거울 말고는 없는 거예요, 그러면?
거울하고 이제 핸드폰 거치대.
아, 핸드폰 거치대. 아, 이건 또 이제 또 길을 또 이제 잘 봐야 되니까 그 정도까지는 딱.
예. 음. 이게 다 이제 크롬 파츠로 다 돼서 나와. 아예 옵션이 돼서 나온 모델.
아, 여기도 이런 것도요?
어.
와, 이거 뭐예요? 되게 특이하게 들어가 있네.
아예 이거는 샥이 아예 옵션으로 돼 있어. 이제 폭스에서 납품해서 이게 최초로 이제 할리가 아닌 폭스 쇼바로 이제 껴져 나온 거지.
폭스쇼가 되게 유명한 거 아니에요?
어, 엄청 유명하지. 미국에서는 좀 알아주지. 그러니까 오프로드나 어.
미국 오프로드 하면 역시 지프, 랭글러.
랭글러 영상 망했잖아.
랭글러 영상 처참히 망했.
이게 그리고 압력을 조절할 수가 있어.
아, 그래요?
어.
어떤 느낌?
조절하면은 이게 스프링 압력을 조절해서 어, 승차감이 틀려지고, 투어하게 되면 사람이 타면은 이제 샥이 많이 내려갈 거 아니야.
아, 승차감이 바뀌나? 예, 예, 예.
그 압력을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돌리, 돌리는 거야.
아,
아, 이거는 알피엠이 있으니까 확인할 수 있겠다.
이거 알피엠 나온다. 지금 이게 몇 알피엠 정도예요?
아, 여기 보면은 요거 지금 삼백, 음, 삼백 알피엠 정도.
와, 한 삼백? 와.
앉아봐서 진동 한번 느껴봐.
느낌이 어때?
와. 오. <laughs> 요즘 할리는 할리도 아니다 진짜. 아 물론 요즘 할리도 제일 좋은. 아, 미쳤어요 진짜. 진짜 미쳤어. 이거는 어디 가든지 신호 딱 대기 중에 차 탄 사람들도 딱 삑 내려가지고 와 이거 오토바이 뭐예요? 물어볼 듯. 그래서 어깨 이만큼 돼가지고 이러고 가는.
그러다가 픽픽대면서 꺼지는 거 아니야?
그럴 수가 있어. 예열이 안 되면 그럴 수도 있어.
어, 예열 안 되면 그럴 수 있어.
알피엠을 좀 내- 내려봐.
아,
몇 알피엠이야 지금?
지금 거의 영에 가까워요.
백 알피엠? 아, 꺼졌다.
어, 영, 영. <laughs> 사장님 이거 무슨 바이크예요?
어, 이거 팔팔삼 알 모델.
팔팔삼 알이요?
음.
팔팔삼 알이면 이거, 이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슈퍼 로우 모델이고, 슈퍼 로우 모델은 이 디스크가 또 하나야.
네. 엔진 거의 비슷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생김새도 원래는 좀 비슷했죠?
어, 똑같아.
근데 이렇게 변한 거죠?
어.
와, 직접 다 하신 거예요?
어, 다 했지.
야, 전혀 할리 같지가 않은데? 키는 어디 있어요?
아, 키는 여기 이거 지금 만드는 건데,
키도 사장님이 직접 만드셨어요?
아, 요거는 약간 다른 장난감 총 이용해 가지고 리볼, 어, 어, 이게 리볼버.
아, 고객, 고객들의 니즈를 또 다 해가지고. 와, 미쳤다.
그래서 키를 여기다 이식한 거지. 그러니까 굳이 빼지 않아도 되고 얘는 키가 여기 있는지 모르잖아.
와, 진짜 그렇네.
어,
하긴 근데 이런 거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 또 볼록 튀어나오잖아.
어, 그렇지.
좋은 거야?
어.
네?
계기판이 여기. 여기 디지털 미터로 이렇게 바뀐 거야.
와, 이것도 사장님 직접 작업하신 거예요?
어, 이거 저기 부품을 미국에서 주문해서 이거는 이제 개조로 한 거지.
아, 할리 정품은 아닌데 이런 할리 애프터 파츠?
어, 애프터 파츠라고 하지.
와, 미국은 이런 게 다 있구나.
음,
뒤에 브레이크 등도 이거 다 직접 작업하신 거예요?
아, 이것도 다 커스텀 파츠로 나와 이게.
아, 어, 이건 뭐예요? 킥?
어, 킥스타트.
와,
이걸로도 시동 걸려요 그럼?
어, 이걸로 시동 걸리는데 이건 원래는
할리의 킥이 원래 없지 않아요?
옛날 구형 모델들은 있지.
아, 진짜 옛날 구형들은?
어, 어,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뭐 그 정도 때까지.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렇게 다 따로 나와서 애프터로 다는 거고.
이렇게 커스텀 하려면은 한 얼마 정도 들어요?
어, 보통 뭐 이천에서 뭐 오천? 그 정도?
데일리는요?
시간은 뭐 부품이 언제 오느냐가 중요하고, 일단은 뭐 보통 커스텀 하게 되면 보통 삼 개월, 오 개월, 뭐 일 년, 뭐 길게는 이 년까지도 보지. 이거
와, 이거 엔진 소리 한 번만 들려주실 수 있어요?
이게 걸릴까? 이것도 똑같은 카브레타 방식이라 악셀 당겨주고 초크 당기고, 이거 이제 스타트 버튼은 따로 이제 개조한 거야.
아, 스타트 버튼까지 따로 개조를.
음, 이렇게. 어? 얘는 이제 신형 모델이라 엔진 마운트가 달려있어.
음.
그러니까 자동차 엔진 미미처럼 이게 달려있어서 엔진이 움직이지.
와, 진짜 살아있는 심장같이 이렇게 엔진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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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움직인다.
오늘의 정보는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